감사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너희 몸을 산 제사로 드리라.
아멘.
너희 몸을 산 제사로 드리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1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개역 개정 성경에 보면 너희 몸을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아멘, 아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제물이 아니라 그 살아있는 제물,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아멘,
우리의 희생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충성을 다 바쳐 하나님께 예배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아무리 죽어있는 몸이 훌륭하고 권력이 많고 돈이 많이 있어도 그 죽어있는 몸은 소용이 없는 거죠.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내세울 것 없어도 내 몸이 살아서 숨쉬고 움직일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를 잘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번 주간에 큰 두 사건이 있었죠. 두 사람 죽었죠. 그 한 분은 정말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그 6.25 전쟁 때 저 대구 밑에 있는 다부동이라고 하는 그 다부동 전투에서 정말 공을 세운 100세가 넘은 100세가 된 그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정말 장수하다가 고귀한 죽음을 이제 당한 거죠. 또 한 사람은 서울시장을 지낸 그 권력의 2인자, 대통령 다음으로 권력이 높은 그 박원순이라는 사람. 정말 이 사람은 참 못돼도 얼마나 못됐느냐. 갑질을 하고 자기의 여비서를 성추행하고 시도 때도 없이 근무 시간에도 자기 침실로 들어오게 하고 또 밤에는 텔레그램으로 또 이렇게 유혹을 하고, 그래서 참으로 이렇게 성추행을 하다가 이제 그 여비서가 고발을 하니 고소를 하니 거기에 못 이겨서 이 사람이 저 자기가 사는 뒷산에 올라가서 그냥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한 분은 동작동 국립묘지에 묻혀서 정말 우리나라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헌신했습니까? 그런데 이 정권에 의해서 저 지방에 있는 현충원에 묻히게 되었고, 또 이 한 사람은 권력의 힘을 힘입고 이 온갖 못된 짓을 하다가 죽었는데 지금 그 시청 앞에다가 국민의 혈세를 들여서 분향소를 차려놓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참배한다고 지금 난리 법석이 났습니다. 우리는 이 한 주간에 정말 아이러니한 두 현실을 우리가 직감하면서 정말 우리는 참으로 이 암담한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심은 대로 거두고 뿌린 대로 거두리라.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이 분명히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내일 또 영원히 우리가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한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육신을 먼저 지으시고 자신의 생기를 아담의 코에 불어넣으셔서 육체가 생명이 되게 하셨으니 바로 그 아담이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사는 존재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지으신 사람에게 삶의 법과 복을 주셨으니 생육하고 번성하고 소유하고 다스리는 정복하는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 이것은 육신에게만 준 법과 복입니다. 육신만 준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영의 복도 주셨는데 그것이 뭐냐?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다 먹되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는 절대로 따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고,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우리 아담에게 준 영적 복입니다. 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담과 하와는 그 마귀의 간교한 궤계에 속아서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하신 그 선악과를 따 먹었으니 그 즉시로 바로 영적인 죽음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죄로 인한 저주, 사망에 이르게 되었고 마지막에 가서는 저 불타는 지옥에 가서 영원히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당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인간의 역사는 죄 아래에서 죽어서 그 육신이 마감되면 그 영혼이 지옥이라는 그 고통의 연속을 영원히 당하는 그런 여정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와 같은 고통을 하나님께서 안타까이 여기시고 죄값으로 오는 영육의 고통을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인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서 6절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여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오직 예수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닥쳐온 그 무거운 고통과 죄악과 그 모든 질병을 다 우리 주님께서 종결하셨으니 우리에게는 회개를 통한 속죄의 은총과 구원과 영생과 천국이 내 영혼의 몫이 되었으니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은혜 베푸신 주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그런 고백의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 구약시대의 예배는 자신이 죽어야 하는 죄를 어린 양 같은 짐승에게 전가하고 그 짐승을 피 흘려 죽여서 자기의 죽음을 짐승이 대신하였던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를 통한 짐승의 죽음은 장차 내 죄를 대신 갚으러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한 언약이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 시작. 이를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해가 되시죠? 그 첫 언약, 그 짐승의 피를 통해서 인간이 대신 구원받았다면 이제 두 번째 언약, 예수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 언약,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새로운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뭐다? 어린 양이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리려 어린 양같이 우리 죄를 담당하고 죽으셔서 죄와 사망과 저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께 우리는 영원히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평생 감사하며 예배해야 마땅한데도 감사할 줄 모르고 썩을 육신의 것을 더 많이 안 준다고 왜 그렇게 원망하며 우리는 불평하며 지내왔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우리 육신으로 죄 아래 있을 때를 우리가 본받지 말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예수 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영원히 사는 영혼의 때를 보장받은 성도가 되었기 때문에 과거에 구원받지 못했던 옛 습관, 옛 관습, 옛 구습, 즉 육신의 정욕으로 살던 때를 우리가 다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면 영원히 사는 영혼의 때가 영원히 중요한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마음을 새롭게 하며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본문 1절 2절 다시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들은 내 영혼이 먼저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고 정말 우리의 육신의 정욕은 십자가에 대하 못 박고 온전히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드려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시작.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가 누굽니까? 돈 많은 자, 권력 많은 자, 뭐 명예가 높은 자 찾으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오늘 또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자를 찾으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또 우리 이동숙 집사님 또 몇 달 만에 오셨는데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저 의정부에서 멀리서 여기까지 예배 드리러 찾아온 우리 권사님에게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짐이 넘칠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이 죄와 지옥과 사망에서 구원받았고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주님이 몸을 찢어 피 흘려 우리에게 생명 주셨으니 우리도 주님께 마땅히 따라합시다. 산제사를 드려야 된다.
산제사를 드려야 된다.
우리도 마땅히 산제사, 산제물로 우리가 드려요. 살아있는 제물. 여러분, 여기 예배당에 죽어있는 제물이 100만 개 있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살아있는 한 사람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전옥수 집사님 한 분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한 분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몸이 아파도, 내가 나이가 많아도, 내가 괴로워도, 내가 저 멀리 살아도, 내가 이 주일날, 주일 이 예배만큼은 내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오면 하나님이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로다. 우리가 죽을 각오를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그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궤계에 의해서 아담과 같이 영육간에 망하지 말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애절한 그 사랑의 표현을 우리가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평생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감사하며 예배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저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하시려고 자기 몸을 주셨으니 우리의 몸도 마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우리가 주일마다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베푸신 하나님과 구원받은 인간의 조화이니 하나님께서는 죄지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을 찾으시고 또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공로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평생 주를 위하여 내 영혼의 때를 위하여 살리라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신이 끝나는 날 저 천국에서 구세주 예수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요즘에 세상 돌아가는 현실을 바라볼 때 참으로 안타까움이 금할 길 없습니다. 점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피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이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이 정부가 핍박을 점점 가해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우한 폐렴의 핑계로 교회의 예배를 정말 못 드리게 가열차게 지금 핍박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총리라는 사람이, 이 사람도 교회 집사인데 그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범위를 제한하고 나서 구체적으로 몇 가지를 이렇게 조목조목 이야기하고, 저 나이트클럽이나 밤새 술 먹는 저 술집은 단속하지 않고 이 교회만 이렇게 제한을 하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식 예배, 주일 낮 예배, 오후 예배, 3일 예배, 금요 예배, 새벽 예배, 이 예배가 공식 예배인데 이 예배 외에 기도회나 구역 모임이나 소그룹이나 또 성가대 연습이나 이런 것들은 절대 하지 말라고 이렇게 지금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발각될 시에는 교회 측이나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각각 300만 원 벌금을 이렇게 물리겠다고 이렇게 지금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 교회가 일어나서 청와대에다가 이 공문 철회를 지금 하라고 지금 계속 이렇게 청원을 내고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세월이 가면 갈수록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 수가 있겠지만 욥이 고난당하고 욥이 자녀를 다 잃고 욥의 재산이 다 축난 것이 그것이 자연현상인 줄 알았는데 바로 그 이후에 그 배후에 사탄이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마귀 사탄은 우리 성도들이 주일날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세상적으로 사는 것을 기뻐하고 예배 안 나오는 것을 지금 즐거워하고 박수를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탄과 이 세상의 정부는 다 한 통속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사탄은 한 영혼이라도 예수 못 믿게 하고 지옥에 끌고 가서 영원히 고통당하게 하고 멸망시키려는 것이 바로 목적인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마귀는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온갖 수단 방법을 총동원하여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라도 유혹하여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세상적으로 온갖 못된 짓 하다가 죽으면 딱 지옥 보내는 것이 사탄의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살하면 천국 갑니까? 지옥 갑니까?
지옥 갑니다.
박은순이 어디 갔습니까?
지옥 갔습니다.
사람이 하는 것 같고 이 정부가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사탄이 우리 한국교회를 망치고 파괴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똑똑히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이 사회 환경이 우리를 예배 못 드리게 조여오고 정부가 이렇게 제한을 통해서 이렇게 막고 이렇게 우리를 핍박해 오더라도 우리는 거기에 연연하지 말고 절대로 속지 말고 우리는 더 가열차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 더 마음을 모으고 중심을 모으고 우리는 힘을 모으고 뜻을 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정부를 가장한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는 이 사탄의 전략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따라합시다. 믿는 자를 보겠느냐.
믿는 자를 보겠느냐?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신과 부귀영화 모두 슬게 하여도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아멘 합시다. 아멘 합시다.
아멘.
우리가 주님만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바쁘다, 또 틈이 있다, 슬프다, 기쁘다.
하나님 아버지.
기쁘면 좋아서 못 살고, 슬프면 슬퍼서 또 의기소침하고, 바쁘면 바빠서 교회 못 오고, 틈이 있으면 틈이 있어서 또 휴가 가야 되고. 여러분, 언제 우리가 예수 잘 믿고 천국 가겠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이 하신 말씀, 오직 주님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아멘 아멘.
나를 좀 귀히 여겨달라. 나를 좀 이렇게 귀히 여기고 주님께 나와서 예배 좀 잘 드려달라. 주님만 좀 높여달라. 주님께만 좀 찬양과 영광을 돌려달라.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귀담아 듣고 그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남은 여생 뭐 해야 되겠어요?
신앙생활 잘하고 예배 잘 드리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다 손 놓고, 올 때는 순서가 있어도 갈 때는 순서가 없다니까요. 전 집사님이 먼저 갈지 하철원 집사가 먼저 갈지 모르는 거예요. 갈 때는 순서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 잘하다가 우리가 정말 이 시온교회라고 하는 훈련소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믿음의 훈련을 잘 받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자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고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